안녕하십니까, 보험저널 최덕사입니다. 자, 이번은 에이플러스에셋입니다. 자, GA 관점에서 생보사 엠에스를 봅니다. 당월하고 어, 연간 올해 일월부터. 어, 자, 저희가 이게 유로 인사이트 회원들한테 보여주는 건데, 올해 영업을 좀 열심히 저희가 회원 늘리고 하기 위해서 이제 홍보를 하는 과정입니다. 한 대까지 한번. 그리고 이걸 기사를 쓰려면 되게 어려워요. 굉장히 복잡해요. 그래서 제가 말로, 어, 영상 기사로 저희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자, A 플러스 우리나라 상장회사입니다. 여기는 유가증권 시장에 상장돼 있어요. 인카금융스는 코스닥에 상장돼 있고. 자, A 플러스는 대표적인 직영지에이고, 직영지에이니까 좀 컨트롤십이 있다. 그래서 일반 지사형 비투씨 하는 회사하고 보험사 엠에스가 상당히 다른 유형을 보일 거다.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근데 정말로 다르죠. 자, 하나 빼고 전부 다 밑에 기어있네. 아, 기어있고. 어떤 데는 이제 당월, 당월이 높고, 어떤 데는 연간이 높고, 그렇습니다. 푸본. 어, 푸본, 푸본이 곳곳에서 그래도 어떤 선방을 하고 있네요. 어, 한화생명. 자, 한화생명 일 등 회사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, A 플러스네. 일 년 엠에스 이십팔 점 일, 당월 삼십일. 와우. 삼십 퍼센트를 해서. 이게 한화생명 이렇게 센 회사예요? 한화생명 A 플러스하고 전략적으로 아마 비투비 파트너십을 위해서 공격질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십니다. 특히 한화생명의 단기납 종신이나 뭐, 뭐 상품이 있는 것 같아요. 자, 아시는 분들은 저한테 제보를 좀 해주시고. 와우, 압도적이네. 나머지는 거의 십, 십이. 어, 야, 그냥 한화생명 A 플러스만 열심히 공략하면 <laughs> 걱정이 없겠네. 대신에 이런 경우에는 A 플러스 말을 잘 들어야 됩니다. <laughs> 별로 좋지 않아요. 한 군데 몰빵하는 거는 협상력이 약화할지 특정 지의 의존도가 높아지면 그럼 A 플러스가 더 안 주면 안 해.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, 이거? <laughs> 자, 근데 여기야 뭐 상품도 그렇고 영업조직도 그렇고 시스템도 그렇고 한계가 있으니까 이런 경우인데, 어, 지주회사가, 아, 하나 같은 회사가 뭐 여러 가지로 반성하면서 이건 좀 다른 전략들을 이제 제대로 제대로 공략해야지. 자, 에이비엘, 어우. 에이비엘도 칠 년짜리 단기납 중심 이렇게 팔린 것 같아요. 이 점 오에서 그냥 급상승. 에이비엘이 십일월에 엄청 많이 했어요. 자, 케이디비 십이, 케이디비가 원래 A 플러스 많이 팔았어요. 칠 점 육, 디지비, 디지비도 A 플러스에서 많이 팔았어요. 십에서 칠 점 사. 자, 여기가 메인 세력이었네. 에이비엘이 갑자기 치고 올라왔고, 디비생명, 디비 전통적으로 A 플러스 안정적, 디비는 연간 매월 진짜 안정적으로 하네. 참 특이하네. 자, 푸본, 푸본은 십일월에 어디든지 주요 한 대는 더블로 올라왔네요. 신한은 똑같고, 어, 농협은 조금 했고, 케이비라이프 생명 거의 동일하고, 삼성 비슷하고, 나머지는 큰 변동이 그냥 미, 미약해요. 어, 가장 큰 변화를 보인 게 요거, 요것들이네.
야, 이거 특색들이 좀 있구나. 자, 이거는, 어, 이때 단기납 종신 환급률 때문에 이때 실적이 상당히 왜곡돼 있고, 자, 한화생명 다 갖고 나머지는 밑에서 이렇게 놀고 있습니다. 봄에, 여름에 반짝한 회사들 몇 개, 이십 퍼센트 올라온 회사들 뭐가 있겠죠. 이때 육, 칠이 항상, 어, 육에서 십 위권들은 이제 일에서 오 위권보다 변동폭이 심해요. 나머지는 쭉 뭐 왔다 갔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, 요게 뭐냐, K, 아이비케이 연금? 이건 또 뭐냐? 아이비케이 연금이 갑자기 특정 월 이때 뭐야? 몇 개월 동안 사, 오, 육, 뭔 걸 했나 보다. 아이비케이 연금이 A 플러스 이렇게 많이 팔았었나 보네. 자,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. 어, 갑자기 뭘 했다가 확 줄어들네. 그 다음에 라이나 생명도 아마 단기납 종신 처음 출시하실 때 바짝하다 줄은 것 같아요. 나머지는 유사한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. 야, 지혜별로 상당히 특이하네. 예? 동일한 상품과 동일한 회사 브랜드인데 왜 지혜별로 저렇게 궁합이 다 틀려가지고, 어, 보험사가 왜 다를까? 참 재밌습니다. 자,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, 좋아요, 좀 구독 좀 눌러서 안 좋아도 일단 좋다고 <laughs> 눌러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